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매년 연중 최고점인 날마다 천만 원씩을 매수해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그 사람의 연간 투자 수익률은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럼 반대로 다른 가격 예측을 잘하는 스마트한 누군가가 완벽하게 시장 타이밍을 맞춰서 매년 연중 최저 가격에 해마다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그 사람의 연간 수익률은 몇 퍼센트가 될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 두 배 정도 차이는 날 것 같죠? 그런데 결과는 연평균 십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이 어느 시기인데 피터 린치가 얘기했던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데이터를 언급하냐? 장난해? 최근 데이터로 해봐. 그런 결과가 나오나.
그래서 실제로 저도 조금 궁금해가지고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연중 최고점, 최저점 데이터를 모아서 평균을 내고 그걸 연평균 수익률로 계산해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저도 좀 놀랐습니다. 연초부터 미친 듯이 계속 올랐던 이천이십일 년의 데이터랑 연초부터 미친 듯이 계속 빠졌던 이천이십이 년의 데이터를 입력하면서 와, 이거 최고점에 산 사람이랑 최저점에 산 사람이랑 이거 차이 많이 나겠는데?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거든요. 근데 데이터를 다 입력하고 계산해 보니까 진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처음 투자의 세계로 들어온 사람들은 늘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 고점 같은데 여기서 한번 팔고 좀 내리면 밑에서 다시 잡아서 수량 늘리면 되겠는데? 아싸 개꿀!
지금 딱 보니까 힘이 약하네. 이제 많이 오는 것 같으니까 정리해야겠다. 기다리다가 좋은 타이밍 오면 다시 사지 뭐.
지금같이 급락하는데 들고 있는 건 아니지. 일단 소나기는 피하고 적당한 타이밍에 천천히 다시 담으면 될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를 행동으로 옮기죠. 그리고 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예측대로 흘러가는 시장을 보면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시장을 못 맞춘다고? 알 수 없다고? 네가 모르면 남도 모르는 줄 알아?
딱 보면 차트상 이 지점에선 파는 거 아니야. 제발 차트 공부 좀 하고 얘기해라 이놈들아. 꼭 기본적인 차트 공부도 안 하는 놈들이 장기 투자 장기 투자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한다니깐.
이런 멘트들을 날리면서 자신의 예측이 맞아서 들뜬 마음에 마치 자신이 주식의 신, 코인의 신, 투자의 신이라도 된 듯이 사기가 하늘을 찌르고 시장이 우습게 보이기 시작하죠. 그런데 여러분, 워렌 버핏, 피터 린치, 앙드레 코스톨라니, 하워드 막스를 비롯한 금융투자의 대가들은 왜 시장을 못 맞춘다고 할까요? 이렇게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도 차트 분석 좀만 배우고 계속 연습하다 보면 그 패턴과 흐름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는데 왜 그 양반들은 시장은 예측할 수 없고 설령 한 번 시장을 맞췄더라도 두 번 연속 맞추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시장 예측이 맞았다는 사실에 아무런 가치를 부여하지 않는다고 말했을까요?
사실 제가 던진 이 질문에 대해서 십 년 정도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이 말의 의미를 아실 겁니다. 그쵸? 누구나 다 겪는 과정이니까요. 처음 시장 예측이 맞고 우쭐대고 까불다가 결국 예측과 배팅의 횟수가 많아질수록 확률은 평균으로 회귀하고 나의 수익률은 매매 수수료만큼 점점 낮아진다는 사실을 우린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투자가 참 재밌는 것은 뭐든 뭐 마찬가지겠지만 아무리 투자의 현인들이 투자의 선배들이 말해줘도 스스로 얻어맞지 않고 벌어보지 않으면 절대 그 말이 와닿지 않고 자신은 거기서 예외일 거라는 착각에 빠진다는 겁니다.
남들이 다 그 평균에 회귀해도 난 아닐 수 있잖아. 모든 사람이 똑같아? 완전 무시하네.
이렇게 화를 내실 수도 있죠. 물론 본인이 엄청난 능력의 소유자라면, 예를 들어서 축구로 치면 당신이 메시나 손흥민, 농구로 치면 마이클 조던, 골프로 치면 타이거 우즈라면 그럼 투자의 신이라서 잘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 당신이 그냥 일반적인 투자자의 범주 안에 있다면, 투자의 현인들이 언급했던 사람들과 마찬가지인 일반적 투자자의 영역 안에 들어오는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당신은 장기간 시장을 예측하지 못하고 두 번 연속 시장을 맞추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걸 얼마나 빨리 깨닫느냐가 자신의 투자 방식과 마인드셋의 시기를 결정하고 이게 결국 엄청난 부의 차이를 만드는 시작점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 피터 린치의 마지막 책인 피터 린치의 투자 이야기에 보면 주식시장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느끼는 심리의 변화를 너무 잘 설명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책의 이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책에서 피터 린치는 투자자들의 심리 변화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격이 오르는 동안은 모든 투자자가 기분 좋게 잠도 자고 아침에도 상쾌하게 일어납니다. 샤워도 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휘파람도 절로 나오죠. 매일 밤 늘어나는 계좌의 수익을 보면서 잠자리에 들고 좋은 일을 계속 상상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상승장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죠. 그리고 한 번 시작된 하락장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다들 작년에 경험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렇게 하락장이 계속되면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인내심이 시험대에 오르고, 이렇게 되면 경험 많은 투자자들조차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대하락장이었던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나 십일월쯤이 그랬죠? 그리고 그때쯤 주가가 바닥에 이르렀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아직 불안하기도 하고 돈이 없는 경우도 많죠. 물론 미리 경고를 감지하고 하락장이 오기 전에 주식을 다 팔았다가 다시 주가가 쭉 내려갔을 때 주식을 매수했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느 누구도 하락장을 예측할 수 없다는 데 있죠. 하락장에 대한 예측은 불경기에 대한 예측이랑 비슷합니다. 어쩌다 한번 하락장을 예측하고 적중하면 그 사람은 하루아침에 유명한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금융시장의 역사가 우리보다 훨씬 오래된 월가에서도 두 번 연속해서 하락장을 정확하게 예측한 사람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피터 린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나타나지도 않을 하락장을 예측하는 전문가들의 주장만 듣고 있을 뿐이라고 강조하죠. 사실 우리들의 이런 행동들은 자연스러운 본능이긴 합니다. 만약 눈보라와 태풍이 저 멀리서 불어온다고 생각하면 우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보호하려고 뭐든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하락장에도 자신의 계좌를 보호하려고 뭔가를 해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겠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하는 건 조정장에서 잃은 돈보다 조정장을 예측하려고 시도하다가 잃은 돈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의 가격은 절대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투자하기 전에 하락이 올 것 같다고, 조정이 올 것 같다고 하면서 현금 들고서 기다리고 있는 것도 어리석은 행동이고, 조정장을 피하겠다면서 매수 시기를 조절하다가 상승장에 올라타는 기회를 놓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점을 피터 린치는 이 책에서 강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이 책에서 언급되어 있는 굉장히 재밌는 통계를 말씀드릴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 내용이 사실 이번 영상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만약 과거에 누군가가 운이 엄청나게 나빠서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매년 연중 최고점인 날마다 천만 원씩을 매수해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그 사람의 연간 투자 수익률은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럼 반대로 다른 가격 예측을 잘하는 스마트한 누군가가 완벽하게 시장 타이밍을 맞춰서 매년 연중 최저 가격에 해마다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그 사람의 연간 수익률은 몇 퍼센트가 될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 두 배 정도 차이는 날 것 같죠? 그런데 결과는 연평균 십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 사례를 보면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결국 완벽하게 시장 타이밍을 예측해서 매년 최저점에 산 사람이나 더럽게 운이 없는 똥손이라 매년 최고점에 매수했던 사람이나 이십사 년 장기 투자의 타이밍 매매에 의한 연평균 수익률의 차이는 연간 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시장의 평균인 에스앤피 오백를 기준으로 볼 때 운이 엄청나게 좋은 투자자라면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맞춰서 저점 매수를 매년 한다고 해도 매년 최고점에 산 똥손인 사람보다 매년 일 점 육 퍼센트의 수익률밖에 더 올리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숫자를 보시고도 아직도 장기 투자한다면서 타이밍 매수를 노리고 계십니까? 연평균 일 점 육 퍼센트 더 벌겠다고 계속 차트 보고 타이밍 노리고 계세요? 만약 저라면 제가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발견했다면 시장 분위기가 좋던 나쁘든 시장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상관하지 말고 계속 보유하면서 타이밍 너무 재지 않고 그냥 돈 생길 때마다 계속 적립식으로 매수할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 나온 것처럼 통계가 말해주잖아요. 그런데 아마 이 얘기를 듣고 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야, 지금이 어느 시기인데 피터 린치가 얘기했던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데이터를 언급하냐? 장난해? 최근 데이터로 해봐. 그런 결과가 나오나?
그래서 실제로 저도 조금 궁금해가지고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연중 최고점, 최저점 데이터를 모아서 평균을 내고 그걸 연평균 수익률로 계산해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저도 좀 놀랐습니다. 왜냐면 피터 린치가 언급했던 내용이야 책에 써있는 내용을 그냥 제가 쭉 읽으면서 아, 데이터론 그렇게 나왔나 보다 라는 정도의 감흥이었는데, 제가 실제로 이십구 년의 데이터를 입력하면서 특히 연초부터 미친 듯이 계속 올랐던 이천이십일 년의 데이터랑 연초부터 미친 듯이 계속 빠졌던 이천이십이 년의 데이터를 입력하면서 와, 이거 최고점에 산 사람이랑 최저점에 산 사람이랑 이거 차이 많이 나겠는데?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거든요. 근데 데이터를 다 입력하고 계산해 보니까 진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십구 년간 매년 최고점에 에스앤피 지수를 매수한 똥손 투자자의 수익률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 에스앤피 지수를 사천사백이라고 놓고 계산했을 때 연평균 대략 팔 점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구 년간 매년 가장 낮은 가격에 적립식 매수를 했던 스마트한 타이밍 천재가 있었다면 그의 연평균 수익률은 십 점 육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와, 잘 보세요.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의 똥손의 연평균 수익률은 팔 점 오 퍼센트였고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똥손은 팔 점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의 타이밍 천재의 수익률은 십 점 일 퍼센트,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타이밍 천재는 십 점 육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과거에는 똥손과 타이밍 천재의 수익률 차이가 일 점 육 퍼센트였다면 최근 이십구 년 데이터를 기준으로 하면 이 점 사육 퍼센트로 벌어지긴 했지만 가장 최근 이 년간의 급격한 연중 변동성을 다 반영했어도 연평균 이 점 육사 퍼센트라는 건 자신이 엄청나게 운이 없는 똥손이라 하더라도 타이밍 매수에 실패하더라도 장기 투자의 연평균 수익률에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그게 복리로 계속 쌓이면 전체 수익률의 차이를 점점 크게 만들겠죠. 하지만 내가 매년 최저점에 매수할 확률이나 내가 매년 최고점에 매수할 확률이 낮고 일반적인 수준으로 매매 평균이 형성될 거라는 걸 감안한다면 장기 투자를 진행할 때 매수 타이밍을 노리면서 적립식 투자, 디씨에이를 하려고 차트와 가격을 계속 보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발견했고 그 자산에 오랫동안 투자하겠다는 전략을 갖고 있는 장기 투자자라면 그 자산의 구조를 믿고 매수 타이밍에 대한 관심보단 자산 자체에 대한 공부와 좋은 자산을 매집하는 자금을 늘리기 위한 생산적 행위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행동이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언급됐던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뻔한 이야기, 그렇지만 대부분 지키지 못하는 투자의 진리를 피터 린치의 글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락장에 대한 쉬운 대응 방법이 있다. 주식을 살 계획을 세운 다음 한 달이나 네 달 또는 육 개월마다 소량의 자금을 꾸준하게 투자해라. 이런 분할 적립식 투자는 상승장과 하락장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보호해 줄 것이다. 여러분 모두 아시죠? 원래 뻔한 이야기가 진리라는 거. 피터 린치의 이 뻔한 이야기를 꼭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을 리스펙합니다.